안녕하세요. 신바람 신풍입니다. 오늘은 소량 방사선 피폭으로도 암이 발생한다, 방사성 항암 표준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사저널에 나온 기사를 가지고 먼저 알아볼 건데요. 먼저 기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비행기 탑승 시 방사선 관련한 내용, 이 내용 가지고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지난 15일 날 CT 검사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더니 잘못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방사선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밀리시버트로 표시합니다. 밀리시버트. 그래서 X선 사진을 한 장 찍으면 0.1 밀리시버트 피폭되고, CT로 찍으면 X선보다 100배 많은 10밀리시버트에 노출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PET-CT는 한번 찍으면 20밀리시버트의 방사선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은 양의 방사선은 안전할까? 연구 결과는 없답니다. 그래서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는 기준을 한 해 방사선 피폭량을 1밀리시버트로 권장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1밀리시버트는 자연에서 피폭되는 2밀리시버트를 제외한 수치랍니다. 그러면 3밀리시버트 미만으로 피폭을 이제 권장한다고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세계보건기구는 방사선 피폭을 발암물질 1급으로 분류했답니다. 그리고 방사선 피폭량에 따라 암 발생 위험이 비례한다는 이론은 의학 교과서에도 나와 있고, 100밀리시버트 이하의 방사선 피폭으로도 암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는 겁니다. 여기서 적은 양의 방사선에 대해서는 연구 결과가 없는데 100밀리시버트 이하의 방사선으로 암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는 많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영상 검사별 방사선 노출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골밀도, 흉부 X선, 유방 촬영, 뭐 척추 CT, 대장 조영술, 흉부 CT, PET CT 이렇게 20밀리시버트, PET CT가 가장 높네요. 그래서 X선은 폐결핵, 뭐 골암, 폐와 뼈 진단에 이상적이고, CT는 짧은 시간에 촬영할 수 있어 폐, 심장, 내장 등 움직이는 기관을 검사하기에 안성맞춤이다. 그리고 PET는 이제 전신 질환을 찾는 데 유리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특히 PET-CT는 검사를 위해 환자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가족에게 피폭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PET-CT 촬영 후 일정 시간 동안 환자 몸에서 방사선이 나온대요.
자, 40세 미만의 건강한 사람은 패키지 건강검진을 받을 필요가 없다. 패키지 건강검진에 보면 반드시 이제 CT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에서 하라는 위내시경 기본검사면 된다. 나중에 문제가 되었을 때 의사가 영상진단을 권할 때 그때 검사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의사는 CT 안 찍는다. 건강하면 CT 찍을 필요 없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방사선 피폭이 정말 위험한가 봤을 때 전신에 대한 위험은 1000mSv랍니다. 그리고 3500 정도 되면 불임이 되고, 자, 2500부터 이제 여자는 불임이 되고, 이제 500부터 시야 혼탁이 오고, 5000이면 이제 백내장이 오고, 피부 같은 경우는 2000이면 홍반, 그 다음에 25,000mSv면 피부 괴사가 되고, 습성 박리 뭐 이런 현상이 이렇게 된답니다. 뭐 이 정도 되면 원자력에서 방사능이 누출됐을 때 이제 나오는 정도가 되겠죠. 세포 사멸 현상은 끊어진 DNA 가닥이 세포의 증식 과정으로도 보충될 수 없을 때 나타난다는 거죠. 자, 세포 사멸을 시키는 거죠. 암 치료하면서 한 번에 높은 방사선 양에 노출될 때 나타난다는 거죠. 자, 피부 화상을 입은 증상부터 탈모, 소화기 점막 손상에 의한 염증. 그래서 이게 방사능으로 치료를 받으면 이 식도가 타는 듯이 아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세포 사멸 현상이 생기는 경우 방사선 양은 1000에서 2000mSv를 초과할 때 나타난다는 거예요. 화상을 입고 소화기 점막 손상이 나타나는 것은 1000에서 2000mSv. 일회 방사선 양 노출에 따른 암 발생 위험 증가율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00mSv부터 0.5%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 1000mSv는 생애 5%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아주 그냥 낮은 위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 번 정도 끊어진 것은 빠르게 이제 회복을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과정에서 조금씩 변형이 된 DNA 세포들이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20, 30년간 장기간에 걸쳐 돌연변이 세포가 증식하면 결국 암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0mSv 정도의 방사선 양에 노출되면 20, 30년 후에 암 발생률이 0.5%가량 증가한다. 근데 여기 50mSv로 두 번 노출된다고 해서 100mSv에 노출되는 거하고 같다, 이렇게는 볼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가슴 엑스레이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흉부 CT, 두경부 CT 뭐 이런 것들 한 15mSv 돼 있고, 복부 골반 CT 뭐 등등 이런 거 진단할 때 되는 거고요. 치과의 CT 엑스레이는 무시 가능한 위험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0.09 mSv 돼 있고요. PET 양전자 컴퓨터 단층 촬영기, 이거는 20에서 30mSv, 낮은 위험으로 이제 한 번 할 때 낮은 위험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실제로 암 치료 때 노출되는 양은 3000mSv가 넘기도 한다는 겁니다. 의료 방사선 노출 권고 기준치는 없답니다. 그 노출의 악영향보다는 치료가 주는 효과가 더 적극적으로 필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이제 양을 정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출이 일어날 수 있는 정당성과 최적화가 확보되어야 한다. 방사선 양을 줄이면 해상도가 낮아진대요. 노출 권고 기준치가 있어요. 이 직업 관련한 사람들한테는 자, 50mSv 이하로. 그런데 이제 환자에 대해서는 기준이 없는 거죠. 일회 방사선량 노출에 따른 암 발생 위험 증가율 50mSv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음. 뭐 CT 촬영은 여기 50mSv 이하가 되는 거죠. 100mSv부터 이제 0.5%씩 증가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연 뭐 밝혀지지 않다고 되어 있지만은 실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모른다는 얘기죠. 자, 여기 보니까 2017년 2월 22일 여기 자료에 헬스조선의 자료를 보니까 82%를 줄인 CT가 나왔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찍은 CT가 이렇게 칼라로 나왔다면 이게 기존 제품 대비 선량을 이렇게 줄인 저선량 CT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렇게 흑백으로 나왔다면 기존 제품이 되겠죠. 뭐 같은 회사 제품입니다. GE 헬스케어. 그 최신 장비에서 하면 그만큼 이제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요번에 그 제가 방사선 그 아내 데리고 갔을 때 CT의 방사선 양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러니까 모르더라고요. 일단 그 간호사분들은 모른다고 그랬고, 또 직접 찍는 그분은 얘기하길래 아, 비행기 탑승하는 노출보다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해 봤더니 여기 CT는 30mSv인데 과연 비행기 타면 노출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확인해 봤습니다. 조종사 한 명이 인천 뉴욕 노선을 연간 65회 90회 비행하면 방사선이 6mSv에 노출되는 걸로 알려져 있다. 한 번도 아니고 65 내지 90번 비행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CT 찍으면 해외 여행 비행기 탑승 방사선 노출보다 적다고 얘기했는데 거짓말한 거예요, 저한테. 저도 이렇게 속습니다. 아, 그러냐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조사해 보겠다. 그런데 조사하니까 역시나 거기 그 근무하는 CT 찍는 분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가 칼라인지 그건 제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제품으로 했다 손치더라도 82%니까 5분의 1이죠. 82% 줄었다면 이제 5분의 1인데 30에 5분의 1이면 5, 6, 30, 그 6인데 6밀리시버트인데 65, 90번 비행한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한 번 탑승하는 거하고 노출이 적다는 것은 이제 거짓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뭐 제주도 비행할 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높은 상공을 나는 비행기, 그러니까 대양 상공을 날 때 이렇게 대기를 통하여 이렇게 방사선이 노출이 되는데, 이렇게 방사선 피폭량이 늘면 활성산소가 늘어나 면역 체계가 약화되면서 잦은 염증을 앓거나 심할 경우 백혈병에 걸릴 위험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T 그냥 함부로 찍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비행기 타고 찍은 거는 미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류영석 원장님이 과학적으로 불완전한 대학병원의 항암치료 나왔는데요. 여기 재미나는 증상이 뭐냐면 암세포가 분열을 하는 거죠. 분열을 쭉 분열하는데 19회 분열할 때까지는 암세포가 아주 어렵게 어렵게 분열을 한답니다. 힘들게. 혈관에서 나오는 넘쳐나는 에너지 가지고 겨우 먹고 살면서 겨우 분열을 하는데 상당히 오랫동안 이제 이렇게 분열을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분열하다가 여기에 이제 21회 분열 때쯤 되면 이제 여기 어떤 자극이 있으면 그 자극을 받아서 혈관 신생 스위치가 on 되면 여기가 이제 혈관을 만들어서 그때부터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때가 이제 악성암이 되는 거죠. 이제 악성암이 돼도 실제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진단을 못 하는 거죠. 여기서 더 분열해서 한 30회 분열하면 이렇게 이제 그때서야 이렇게 진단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세월이 한참 지났죠, 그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이제 계속 분열해서 35회 분열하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우리가 통증을 느끼고 아프다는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때까지는 진단이 돼도 아프다는 걸 모르는 거죠. 그 중요한 건 여기에 이 많은 암세포들은 그 세포들이 있답니다. 우리 몸에 살아남은 세포가 있더라도 이렇게 혈관을 가지지 않은 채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성장을 하다가 어느 순간 신생 스위치가 켜지는 순간 혈관이 생겨서 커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이때도 여기 만약에 진단은 안 된다는 거고, 혈관 신생 스위치가 생기면 이 암은 전이를 그때부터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전이가. 그래서 진단 시점에서 이미 전이가 돼 있는데 전이된 지점이 안 보일 뿐이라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요. 누가 이렇게 혈관 신생 스위치를 자극을 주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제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여기에 자극을 주는 게 바로 방사선일 수 있는 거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